안녕하세요. 꽃보다 다육입니다. 이렇게 보면 짜잔, 소주가 보이죠? 소주. 제가 나가서 오늘 택배를 붙이고 오면서 <laughs> 소주를 사갖고 왔는데요. 요 소주가 그 댓글에 오늘 구독자님이 자기는 병충해 예방으로 소주를 뿌려주신대요. 그러면 밤에 뿌려주면 온도도 내려가고 물도 예쁘게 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소주를 사갖고 왔는데요. 제가 예전에 그 다육이 그 응애하고 깍지 그 약을 그 이제 얘기를 하면서 어떤 분이 댓글을 다셨는데 자기는 그 막걸리를 진딧물 이렇게 병 그 애들 생긴 애한테 뿌려준대요. 그러면 없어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작년에 저희 그 녹보수가 제가 요만한 <laughs> 진짜 2,000원 포트를 데리고 왔는데 제 키보다 지금 훨씬 컸어요. 그래갖고 이게 다육이를 키우다 보니까 걔가 찬밥이 돼갖고 자꾸 구석쟁이에다가 놓고 키우니까 걔가 그 진딧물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구독자님 말씀대로 제가 막걸리를 사다가 그 약을 뿌리기엔 좀 이렇게 좀 꺼림직해 갖고 막걸리를 사다가 뿌렸거든요. 한 번 뿌리니까 조금 없어졌어요. 두 번 뿌리니까 없어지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는 소주를 사갖고 왔는데 이게 제가 밤에 물을 뿌려주잖아요. 살짝 살짝. 그러다가 이제 소주를 좀 섞어주면 그 소독의 효과도 있고 잎이 윤기가 반질반질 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뭐 충제도 예방이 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거리대에 이제 애들을 데리고 들어오면 그 벌레들도 월동을 하기 위해서 화분 속에 많이 숨어져서 딸려 들어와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밤에, 야밤에 한번 뿌려볼까 합니다. 이게 뭐 깍지도 없애준다는 얘기도 많이 있어요. 그래갖고 이 종이컵에다가 요 소주 뚜껑으로 두 번을 넣으시면 그 깍지 없애는데 효과적이라고 그랬는데 저는 아직 깍지가 눈에 보일 정도로 지금 애들이 있질 않아요. 사실 응애가 8월 말에 생겨갖고 이거를 지금 우리 구독자님이 그 다육이를 드릴 때 그 약을 치냐고. 근데 제가 약을 친 적은 없어요. 드릴 때. 올해 처음 이렇게 8월 말에 응애가 진짜 <laughs> 얘네들이 다육이를 진짜 못 나지게 만든 건 올해가 처음이에요. 올해가. 몇 개, 예전에는 몇 개 이렇게 만들었다면 올해는 이렇게 한 해에서 이렇게 쫙 번져갖고 그 거리대에서만 유난히 그 응애가 보였거든요. 근데 얘가 응애가 효과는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예방 차원으로 뿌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농약을 좀 쓰기에는. 그래서 소주를 사갖고 왔습니다.
그래갖고 만약에 깍지가 있는 분들, 원래 이런 거는 예방이지 사실 박멸을 하려면 농약을 쓰는 게 제일 좋긴 좋아요. 예방 차원으로는 이렇게 간단하게 천연 뭐 이런 거는 뭐 사람들이 마시니까 이게 뿌릴 때 나쁘지는 않겠죠. 그래서 저도 한번 사갖고 한번 뿌려보려고. 이렇게 지금 뒤에 있는 애들 분갈이 한 애들 있죠. 요 아이들도 살짝 뿌려볼까 합니다. 작년에 그 녹보수 진딧물이 생겼을 때는 그 물하고 희석을 하지 않고 막걸리를 분무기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그냥 뿌렸거든요. 근데 진딧물이 진짜 없어지더라고요. 그 막걸리는 또 얘보다 이제 도수도 낮고 또 천연이잖아요. 걔네들 효소가. 그래갖고 진딧물은 제가 효과를 봤어요. 그 진딧물 있는 분들은 얘를 막걸리를 물에다 희석을 하지 말고요. 그 나무 잎에다가 이렇게 뿌려보세요. 그러면 진딧물이 없어져요. 근데 한 번은 안 되고 두세 번은 뿌리셔야 합니다. 얘네는 예방 차원이에요. 소주는 예방 차원. 제가 이거 해갖고 저도 처음 뿌리는 거예요, 소주는. <laughs> 그래서 오늘 구독자님 댓글에 저는 소주를 밤에 뿌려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사가지고 와봤습니다. 소주를 일단 따야 돼요. 뚜껑으로 그 종이컵 한 컵에 안 보이죠? 지금 화분만 보이고. 이렇게 종이컵으로, 어이구, 하나, 어우, 너무 <laughs> 소리가 예술이네요. 두 개 이렇게 해갖고 얘를 분무기에 넣어서 이렇게 해갖고 지금 제가 분무기에다가 소주를 요 뚜껑으로 5개 정도 집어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얘를 흔들어서 많이 흔드셔야 돼요. 이렇게 소독겸, 얘네들은 소독겸이에요. 소독겸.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죠? 얘가 아모르파티, 얘가 오렌지 샤베, 얘가 블랙킹, 얘가 TM. TM. 이 아이가 이름을 까먹었네. <laughs> 이렇게 뿌려주시고, 에케문스톤 이렇게 살짝 뿌려봤어요. 물에 희석을 했으니까 그 농약보다는 제가 봤을 때 많이 약할 것 같아요. 농약은 또 이렇게 되게 강하잖아요. 맹독성이기 <laughs> 때문에 그거보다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뿌렸고 밖에 애들한테도 한번 뿌려볼게요. 이렇게 봐야 예뻐요. 저희가 위에다 이렇게 하면 그늘이 져갖고 이렇게 보니까 예쁘죠. 이렇게 살짝 뿌렸습니다. 너무 듬뿍듬뿍, 뭐 벌레가 있으면 벌레를 잡을 목적이면 듬뿍듬뿍 뿌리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살짝 소독 겸 벌레가 있진 않아요. 얘네들이. 제가 깍지가 있는 애가 지금 없어요. 왜 그러냐면 깍지 응애가 생겼을 때 갑자기 9월 8월 말에 응애가 생기고 응애약을 치고 <laughs> 그러더니 또 갑자기 깍지가 보이더라고요. 러블 로즈에서. 그래갖고 매머드를 쳤더니 안 보여요 요즘에. 그래서 얘네들은 제가 예방 차원으로 바깥에 한번 뿌려볼까 합니다. 여기 지금 소주는 아무 소주나 돼요. 저한테 이제 꼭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소주는 어떤 거에다가 <laughs> 어떻게 뿌려야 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무 소주는 될 것 같아요. 저도 처음 뿌려보는데 저는 예방 차원으로 월동하러 들어오는 벌레들도 많기 때문에. 짜자잔 이렇게 왔죠. 어쩜 예쁠까요? 저희가 <laughs> 밤에 이렇게 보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뒤태 보세요. 잎장도 윤기가 잘잘잘 흐르죠. 그림 같아요, 그림. 얘는 폴리린지아나, 얘는 루비 브러쉬, 얘는 갑자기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나요. 끄고 생각을 해볼게요. 아, 링고스타. <laughs> 제가 촬영할 때 이렇게 화면을 들이대고 있으면 잘 생각이 안 나요. 요 지금 엘 히어로 활짝 안 펴요. 작년에 활짝 폈는데 이렇게 지금 흙이 뿌리가 약간 보여요. 이럴 때는 위에다가 마사를 도포를 해주거나 아니면 배합토를 도포를 해준 다음에 마사를 좀 해줘야 되는데 주인이 너무 관심을 안 두고 있네요. 지금 이렇게 요즘에 너무 바쁘다 보니까 이렇게 보면 얘가 도테랑 너무 예쁘죠. 요 아이가 여름에 좀 고생을 많이 했어요. 더워서 <laughs> 더위를 타갖고. 생전 저희 집 다육이가 여름에 고생을 한 적은 없거든요. 요렇게 얘가 진짜 분무기가 입자가 너무 이렇게 곱게 잘 나가요. 미용실에서 썼던 분무기인데 나이가 저희 딸 태어난 그 보다 훨씬 많아요. 저희 딸이 지금 18살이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거의 20년이 된 분무기랍니다. 근데 이렇게 쌩쌩하고 어우, 좋아요. 이렇게 짜자잔. 밤에 봐야 예쁜 다육이 꽃보다 다육이네. 지금 소주로 소독 겸 물도 드릴 겸 드리겠어요. 예방 차원으로. 그러니까 저한테 월동 하루 들어올 때 다육이 농약을 쳐요 안 쳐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농약을 안 치니까 올해 처음 또 이렇게 8월 말에 갑자기 그런 일이 <laughs> 생기는 바람에 응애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응애약을 진짜 이렇게 연거푸 두 번 전체 다친 적은 처음이에요. 근데 원래 생기면 응애들이 그 응애도 좀 죽었으면 좋겠네요. 아, 응애.
근데 얘네들이 추워지면요 활동을 못해요. 얘네들도 이렇게 활동이 저하되고 얘네들도 이제 자야 되기 때문에 월동하러 들어온 벌레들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화단에서. 그러니까 다육이 같은 거 이제 들여다보면 막 큰 벌레가 화분 속에 많이 숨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걸로 퇴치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가끔씩 해주는, 얘가 잎이 추위도 타고 화상도 있고, 근데 화상 입은 잎이 되게 약해져 갖고요. 요런 잎이 요즘에 좀 추위에 그 뭐라 그럴까, 잎이 하엽이 되게 많이 져요. 화상 입었던 <laughs> 잎들이 얘뿐만 아니라 다른 다육이들도 이렇게 있죠. 예쁜 다육이들 밤에 봐야 더 예쁩니다. 이렇게 파랑새는 인기가 많아요. 되게. 멀로랑 저희 집 멀로랑 파랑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요 2,000원짜리가 이렇게 예뻐졌어요. 오, 더 예뻐졌네. 오늘 보니까. <laughs> 오늘 보니까 더 예뻐졌어요. 어머나 세상에. 너도 한번 이렇게 <laughs> 맞아봐라야. 이렇게. 호빗땅이. 얘가 저희 집 작년에 그렇게 멋쟁이 호빗땅이었는데 분갈이하고 나서 물이 잘 안 들어요. 이렇게 살짝만 뿌려주세요. 너무 이렇게 벌레 있지도 않은데 듬뿍듬뿍 뿌리시지 마시고요. 있는 애는 듬뿍 뿌리시고 없는 애는 살짝살짝. 저는 물들이는 개념으로 살짝 소독도 된다 그러니까 뿌려는 봤는데 재밌네요. 소독도 뿌려보니까. 막걸리도 뿌려봤거든요. 막걸리는 제가 진딧물의 효과는 봤어요. 다육이 말고 녹보수. 너무 예쁘죠? 이렇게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꿀하루 되세요. 빠바이.